화해하기.
안녕하세요. 섭섭이 맘맘TV의 준섭입니다.
화해하기 엘리베이터 와.
오늘은 로블록스 좀비어택을 해보겠습니다. 야, 좀 맞다.
영상 잘 봤어요.
오늘은
여기까지 오기가 쉽지 않다니 무단이네요.
준섭이와 채연이가 오늘 상황이 있어가지고 모았습니다.
금방 한참 저는
그러면 서로 정말 짱 맞네. 아, 뭐야, 슬라임? <laughs> 나 얼마나 모으면 되는지 보자, 진짜. 잠깐만. 와, 3,000원 뭐냐? 갈수록 점점 더 비싸지고.
나보다 더 안 좋은 종이야?
조용히 해요. 캐리 완료. 어? 라이사? 화염병. 저 답답해라, 마. 애들이 없네요. 애들이 없어요. 애들이 없네요. 애들이 없어요. 애들이 없어요. 애들이 없어. 얘한테 한번 던져보자. 올, 애들이 많네. 제가 이거를 또 총을 올려놨어요. 원래 권총부터 리볼버까지 뭐 우지, 기관총, 우지 같은 거 나오고 해요. 저는 좀 올려놨습니다. 보시다시피 너무 많이 맞았다. 이거가 어딨냐 근데 얘들아. 왜 투척 없지? 나 투척 없지? 못 다닌다. 아, 빠빠. 가! 망할. 제가 그 다음에 크레턴 영어 몰라요? 영어 뭐? 와, 진짜 많아. 21레벨 깼어? 자꾸 한 명만 잡고 녹화 끝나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오! 한 명만 타냐?
뭐야? 누구야?
네.
뭐야? 엄마 가게 죄송합니다.
그러면,
너 누구야? 너.
뭔데?
너 누구야? 치킨 다리야.
오지 마! 와, 개 많이 오네?
이놈아! 이놈아! 이놈아!
얘놈아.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서 끝납니다. 잘 가! 안녕!